안녕하세요. NENEZEE 채널의 김성동 약사입니다. 오늘은 말도 많고 또 탈도 많고 학자마다 의견도 분분하고 따라서 일반인들은 정말로 헷갈리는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소금에 관한 얘기인데요. 어떻게 소금을 이해하고 계신가요? 소금이 필요하다라고는 다들 알고 계시죠? 빛과 소금. 얼마나 빛만큼이나 소금이 중요합니까? 그래서 금이죠. 근데 어떨까요? TV에 나오시는 모든 의학 전문가들이 하나같이 소금은 줄일수록 좋다, 혹은 안 먹어도 괜찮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과연 그런지 한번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들 알고 계시죠? 제가 만든 그래프인데 소금을 X축, 건강을 Y축으로 했을 때 소금의 양, 섭취량이 늘어날수록 건강은 오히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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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도는 떨어진다로 잘못 알고 계시죠? 예, 분명히 잘못 알고 계시는 거 맞습니다. 소금과 건강은 반비례가 아니라 일정 구역 내에서는 비례를 하게 됩니다. 네, 신문 하나를 스크랩해 왔습니다. 충분한 소금을 섭취했을 때가 적은 소금을 섭취했을 때보다 혈압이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어디에서 가져왔냐면 사이언스 데일리에 있는 것을 가져온 거예요. 그냥 몇십 명을 가지고 한 실험이 아닙니다. 이 사이언스 데일리에 실렸던 소금에 관한 상관성, 고혈압과의 상관성 관계 이 부분에 규명을 한 실험은 프래밍햄 심장 연구. 여기에 나온 심장 연구 이 데이터는요, 그 어떤 자국적 제약회사, 그 어떠한 논객들도 이 실험 결과에 대해서 뭐라고 가타부타 말을 첨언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무려 3세대에 걸쳐서 연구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인체의 어떠한 부분에 심뇌혈관계 질환의 위험 요소가 존재하는지 이거를 규명하는 코호트 연구예요. 집단 추적 조사라는 걸 코호트 연구라고 하거든요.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프래밍햄 심장 연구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자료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소금을 충분량을 먹었더니 혈압은 낮아지더라 라고 하는 그 내용입니다. 한번 인터넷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죠. 따라서 이거 하나만으로도 소금에 대한 결론은 이미 충분하게 결론이 나 있어요. 그 이후에 이루어지는 모든 얘기는 잡다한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 이후에 최근 소금에 관한 연구 결과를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아셨던 low sodium, 저염식을 하게 되면, 즉 5g 이하로 줄이면 어떻게 됐을까요? 심장병이 감소한 게 아니라 증가했고 사망률, 만성 심부전 또한 증가했습니다. 아시는 것과 반대죠.
Too much salt, 이때는 어땠을까요? 예, 모든 것이 과유불급입니다. 그래서 17g을 초과해서 먹었더니 사망률이 증가하더라. 그래서 아무리 좋은 것도 적당해야 되죠. 그래서 이상적인 하루의 소금 섭취량은 약 8 내지 15g 정도. 이게 우리나라 한식을 통해서 섭취하는 소금의 양이에요. 한식이 좋은 거죠. 물론 한식의 문제점은 너무 고당분을 먹게 된다는 것이 이 부분이 문제이긴 하지만요. 또한 미국 의학협회 저널 자마라고 하는 곳에서 이러한 발표를 했어요. 2011년 5월의 얘기인데 소금 섭취량과 사망률의 상관성을 조사했어요. 아까는 뭐 혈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상관성을 조사했는데 아주 익스트림하게 사망률과의 상관성을 조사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소금 최소 섭취군 6.26g, 이 군에서 나왔던 사망률은 4.1%였고요. 소금을 중간 정도 섭취한 그룹에서는 1.9, 그리고 가장 많은 소금을 섭취한 15g을 섭취한 그룹에서는 0.8이 나왔어요. 1번군과 3번군을 비교하면 어떨까요? 최소 섭취군이 최대 섭취군보다 오히려 사망률이 5배가 더 증가되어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죠. 자, 일반 질환이 증가한 것이 아니고 그 정도가 아니고 사망률이 소금을 오히려 적게 먹었더니 5배가 늘어났다라는 거, 그것도 자마지에 실렸다라는 것, 일맥상통하죠. 프래밍햄 심장 연구에서 나왔던 그 결과물과 더 이상 의심하지 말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왜 소금은 나쁘다고 사람들이 그러고 있을까요? 특히 의학 전문가가 왜 발벗고 나서서 소금을 먹지 마세요, 소금 먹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걸까요? 그들이 말하는 소금이라는 것이 제가 말하는 그 소금과 다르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들이 말하는 소금은 NaCl, sodium chloride, 염화 나트륨을 의미하는 소금을 말합니다. 즉 정제 소금이에요. 여기에서 이 이름을 잘못 붙인 이 부분에 대한 폐해가 이렇게 큽니다. 소금도 아닌 것을 거기다 정제라는 단어까지 붙여놓으니까 어떤 이미지를 느끼게 합니까? 마치 좋은 소금, 정제되어서 더 좋아진 소금과 같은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되죠. 이게 언어의 유희가 아닌 이 언어의 폐악입니다. 그 염화나트륨이라고 불러야 되죠. 정제 소금은 더 이상 소금으로 부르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나쁜 것, 데빌, 악마적인 존재이죠. 천일염은 이와 대비해서 어떻습니까? 종합 미네랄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엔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일염만을 소금으로 불러야 되는데 그 정제되어 있는 소금, 즉 염화나트륨을 소금이라고 불러주니까 이렇게 잘못 표현된 이 부분 때문에 일반인뿐만 아니라 의학 전문가들도 비판력을 잃고 저염식, 무염식들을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천일염과 정제염의 성분 구성비를 보게 되면 천일염은 염화나트륨이 80 내지 85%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아요. 근데 정제염은 거의 100%, 98에서 99%가 NaCl입니다.
각국의 천일염을 또 한번 비교해 보면 우리나라 천일염에 칼슘, 칼륨, 그리고 마그네슘의 함량이 높아요. 이들이 NaCl, 염화나트륨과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즉 정제 소금이 아닌 이런 천일염들은 소디움과 칼슘과 칼륨과 마그네슘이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해를 끼치지 않고 우리 몸이 원하는 이상적인 비율의 미네랄을 공급하는 천연 미네랄 보고인 것입니다. 이 부분이 절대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정제소금, 염화나트륨과 동일한 물질로 헷갈리면 절대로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정제소금이라고 알고 있는, 지금부터는 NaCl, 염화나트륨이라고 불러야 되는 이것은 설탕과 결합했을 때 가장 최악의 combination이 됩니다. 그래서 설탕은 줄이면 줄일수록 좋고요. 무설탕은 괜찮습니다만 무소금, 무염식, 이건 대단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염화나트륨, sodium chloride와 설탕과의 저 결합을 뺀 음식을 섭취한다면, 그리고 고온 조리를 하지 않고 저온 조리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healthy aging, 건강한 나이듦, 건강한 노화가 가능해지고 질병과는 거리가 먼 죽음이 기다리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하지 않는 것이 건강 유지, 질병 예방, 증상 개선에 있어서 가장 가장 핵심 중에 하나이고요. 또 한 가지 뭐죠? 당독소 레벨을 줄이는 것. 그건 어떻게 할 수 있다고 그랬죠? 볶고 굽고 튀기는 고온 조리를 하지 않으면 가능하다는 거. 얼마나 쉽습니까? 뭐를 돈을 들여서 하라는 것이 아니라 돈을 들였던 것 중에서 일부를 하지 않는 것, 즉 네거티브한 것을 안 하는 것이 긍정적인 것을 하는 것보다 더 효과가 빠르고 더 깊고 더 오래 갑니다. 그래서 do not negative, 부정적인 것을 하지 않는 것이 do positive, 긍정적인 것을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다 라고 꼭 이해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시 저 그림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렇게 혈관과 세포 사이에 흐르는 강이 있죠? 그 강이 12리터를 함유하고 있는데 저 강에 물을 흐르게 하려면 반드시 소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줄여서 말씀드리면 소금이 ECM, 세포 외 기질에 물을 채운다. ECM은 뭐라고요? 지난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저수지다라고 꼭 기억을 해 놓으십시오. ECM과 세포 간질액, 또 이 그림이 나옵니다. ECM을 왼쪽 그림에서는 그냥 텅 비어있는 공간으로 묘사를 했지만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른쪽 그림처럼 그 안에 여러 가지 철사 모양을 한 치간 칫솔 모양을 한 것들이 얼기설기되어 있었죠. 바로 이러한 구조가 충분히 온전히 구성되어졌을 때 이 세포의 기질에 충분한 물이 담길 수 있다는 것이죠. 저렇게 싱싱한 생태가 있는데 마르게 되면 어떻게 되죠? 북어가 됩니다. 현대인들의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싱싱했던 생태 그 상황에서 저렇게 바짝 마른 북어 형태가 되어집니다. 이유는 바로 탄수화물 영양소라고 하는 당 영양소라고 하는 것과 아미노산이 결합되어지면 단백다당, 영어로는 proteoglycan이라고 하는 함수, 물을 품을 수 있는 그러한 물질들이 ECM이라고 말했던 그곳에 꽉 들어차 있는데 그것이 온전히 유지되어야 어떻게 된다고요? 세포 간질액 12리터를 충분히 함유할 수 있는 조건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이 조건화되어지지 않으면 바로 저 생태는 저렇게 북어가 되어버립니다. 단백 다당, proteoglycan, 이거는 다당 성분이 수분을 흡수하는 그런 메커니즘을 갖고 있어요. 저 그림의 하단에 보시게 되면 소디움, 나트륨 이온이 물을 끌고 오고 있는 그 상황이 묘사되어 있죠. 단백 다당체가 충분히 온전히 그 구조를 형성하고 있을 때, 그때 소금물을 먹게 되면 ECM에 충분한 물이 채워져서 우리가 건강을 회복하고 노화를 막을 수 있는 그루터기가 형성된다. 이렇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ECM이 마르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몸이 마치 바싹 마른 북어처럼 되어지는 북어 증후군을 앓게 된다. 그것이 모든 만병의 지름길로 통하는 웜홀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뭐냐면 탕탕국을 드시는 겁니다. 설렁탕, 도가니탕, 혹은 연포탕, 아니면 소고미역국. 이거를 매일 매끼 드신다면 ECM도 채울 수 있고 ECM에 소금물도 채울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가성비가 갑인 그러한 수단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영국 사람들은 매일 사과를 하나 먹으면 의사를 볼 일이 없다라고 하지만 그 말은 조금 틀린 말이고요. 우리나라 사람들, 선인들이 만들었던 저 탕탕국을 먹게 되면은 의사를 볼 일이 없게 됩니다. 이와 같이 내내지는 가장 핵심적인, 가장 근원적인, 그리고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내 몸은 내가 지킬 수 있는 그런 방법론을 여러분들에게 속 시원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김성동 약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